예서 언니.
아니요.
예서 언니 아니에요? 왜요?
좋아요.
주아예요? 주아는 예서 언니라고 말하면 기분 나빠요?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예선이 예뻐.
어. 응.
근데 예서 언니라고 부르면 내가 주아인데 예선이 예뻐.
응. 응. 응.
예쁜데 내가 예서 언니 근데 지금 어디가?
응. 응. 아빠 차에.
<laughs> 지금 아니 나는 예선이 아까 말했지만 예선이 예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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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쁜데
응.
내가 이름이 주아잖아.
응.
근데 예서라고 부르면 난 기분이 나빠져.
왜 나빠져?
봐봐. 자세히 말하면 내가 주아잖아.
응.
그리고 예서 언니들 이름이 예서잖아.
응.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응. 주아 이름이 없어지는 것 같아? 예서 언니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맨날 주아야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맨날 주아라고 부르는데 갑자기 예서 언니라고 부르면 난 기분이 안 좋아져.
그런 거야? 근데 주아 예서 언니랑 주아 예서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
엄청 많이 들어.
엄청 많이 들었어? 누가 그렇게 말했어?
그건 잘 모르는데 인스타그램에 막 예서야 막 부르는 사람도 있고 내가 저번에 할머니네 집에서 예서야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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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주아거든요. 이거 그래가지고 미안 닮아가지고 그만 이래.
그렇게 말했어? 유치원에서도?
그리고 유치원에서도
유치원에서도 그랬어? 어. 응. 선생님이 주아 예서 닮았대?
한 명이 예서들.
근데 예서 언니 공부 대박 잘해. 응?
아 그래도 난 김주아가 좋아.
어, 그래도 주아 김주아야. 예서 언니 아니야. 주아가 여기 얘기해줘요. 저는 주아거든요.
저 주아예요.
응, 저 예서.
예서라고 부르지 말아줘요.
<laughs>